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6월 4일 일요일이고요. 내일부터 또 한 주가 시작이 됩니다. 일단 시장 전반은 뭐 미증시, 또 유럽 증시, 또 우리 시장 전반이 좀 안정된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일단 뭐 주가라는 것은 약간의 등락, 그러니까 예상하고 다른 이런 상승장에서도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시장 전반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그런 흐름이다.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우리가 이제 최근에 미증시에서 이제 반도체가 급등의 모습을 보였는데, 어제는 미증시, 주말장 미증시, 유럽 증시 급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반도체들이 대부분 조정이에요. 급등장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다음 주 대응을 우리가 잘 해야 되겠다. 예, 행복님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시장은 그래요. 반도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 쪽에 GPU, 그래픽카드죠. 요쪽 부분의 매출이 급증하면서 반도체의 향후 전망이 굉장히 좋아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왔잖아요. 근데 어제 정작 미증시 급등장에 반도체는 대부분 조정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제 막 어떤 업종이나 어떤 특정 기업이 막 좋다고 그러면 그걸로 따라 들어가는데 그러다 낭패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잘 대응을 하도록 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일단 주말에 우리 거래소 시장 뭐 그냥 좋아요. 신고가 내는 모습이고, 저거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좀 눌려 있는 모습이죠. 예, 제가 채팅창에 올린. 근데 코스닥은 뭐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거래소 코스닥 시장 일단 3주간 상승하면서 이제 안정을 찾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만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 아니니까 해외 시장 봅니다. 먼저 이제 중국 시장의 모습을 보면 중국은 많이 빠졌죠. 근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안정된 이런 흐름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 중국도 바닥을 잘 만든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 까크 지수 말씀드린 것처럼 뭐 바닥을 근래에 잘 만들었다 그랬죠. 급등의 모습, 1.8%의 급등의 모습. 독일 시장 역시 1.25의 급등의 모습. 자, 미증시 다우지수 아주 뭐 급등이 2%가 넘는 급등의 모습입니다. 나스닥 역시 1%가 넘는 급등. 그러니까 나스닥은 뭐 신고가 행진을 계속하죠.
그리고 S&P 500도 역시 신고가 행진, 금년도 연중 최고치의 모습을 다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안정적인데, 여기서 이제 빠르게 우리가 해외 시장 등락률을 보면은요. 다우존스 산업지수에서는 30개 종목이 다 떴는데 그냥 한 개만 빠졌어요. 29개 기업이 떴습니다. 29개 기업이 떴는데 그 빠진 종목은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 이쪽만 빠지고, 빅테크 기업인 애플은 뭐 소폭 0.48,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0.85 소폭되었고요. 미증시에서 이제 다우존스 산업지수가 일제히 떴는데 거기서 우리가 참고할 것은 이제 캐터필라. 이 캐터필라가 바닥권에서 8%가 넘는 급등이 나왔어요. 이 8%가 넘는 아주 급등이 나온 거죠. 그럼 캐터필라 관련 기업, 이게 뭐예요? 건설 중장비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건설 중장비 관련 이런 부분은 항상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HD 현대 인프라, 요게 이제 중장비죠. 그래서 주말에 5% 뜨기는 했는데 최근에 저점 잘 만든 모습이어서 내일장은 급등이 나오겠죠. 근데 이제 이런 거예요. 캐터필라가 급등이 이미 우리가 알고 있어. 그래서 아, 중장비들 좋구나. 근데 얘가 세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따라 들어가면 부담되죠. 근데 아무튼 관심을 가져야 되고, 중장비 관련해서 이제 또 몇 종목 본다면은, 진성 TEC를 예전에도 이제 한번 캐터필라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진성 TEC 바닥이네요. 이런 것도 계속 관심이 필요하고, 그리고 한국 정밀, 요게 이제 우리가 지금 잘 안 보는 그런 이제 공작기계 또는 중장비 그쪽 관련이에요. 근데 이제 요거는 거래도 별로 안 되는데 가끔 올라가면 상한가로 올라가요, 이 친구가. 그래서 요 정도 진성 TEC 그리고 한국 정밀기계, 그리고 HD 현대 인프라, 그 세 종목 정도를 캐터필라의 급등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나스닥 100 종목은 74개 기업이 떴고 26개 기업이 하락했어요. 74개 기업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많이 뜬 것은 룰루레몬 애슬레티카. 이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룰루레몬 애슬레티카. 계속 빠지다가 갑자기 <laughs> 팡 떴습니다.
글쎄 뭐 엔데믹 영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좀 그렇고, 아무튼 룰루레몬이 근데 이게 이제 스포츠예요. 여러분 이제 요가복 그러면은 우리 증시에서 스포츠웨어 관련해서 이제 요가복 요쪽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이제 에코 마케팅이죠. 에코 마케팅. 에코 마케팅은 주가가 이제 완전 바닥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은 룰루레몬의 급등의 모습에서 이런 주식들은 투자에도 전혀 무리가 없겠어요. 또 한 종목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이죠. 브랜드, 이게 이제 요가복 레깅스. 근데 얘는 약간 끼를 발휘하네요. 근래. 예, 뭐 저가주라서 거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한 37만 주면 충분히 뭐 소액 투자하는 데는 충분할 것 같아요. 거래대금이 37만 주면 한 20억 가까이 되니까 한 500만 원, 1000만 원 정도, 요 정도 투자하시는 개별로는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 에코 마케팅. 그것은 룰루레몬을 보면서 그럼 우리가 나스닥 100 종목을 보면 74개 뜨고 26개가 하락을 했는데, 대부분 보면은 반도체나 이런 것들은 하나도 없어요. 쭉 빠져서 파카, 자동차고, 일루미나, 요거는 이제 바이오고, 데이터독은 소프트웨어, 아틀라시아 소프트웨어, 보안이라든지 뭐 이런 소프트웨어 쪽이고, 버텍스 파마슈티컬 이것도 저기 일루미나와 같이 바이오죠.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는 견조합니다. 그러니까 파카나 테슬라, 자동차죠. 자동차들은 무난한 그런 흐름을 보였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바닥에서 뜨고 있는 징동닷컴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뜬 종목들. 그래서 미증시에서 나스닥에 보면은 우리가 보통 반도체를 많이 보고 그랬는데, 자동차, 그리고 요가복, 바이오 요 정도다. 그러면은 이제 저기 막 주가가 빠진 종목들, 요 빠진 종목군들을 보면은 되게 웃기죠. 이 AI 관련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요런 이제 그 보안 관련주들이 좀 빠지는 모습이고, 마벨 테크놀로지 많이 들었죠? 최근에 32% 급등, 34%. 그래 이제 조정받았긴 했는데 미증시 급등에 조정을 받는데 조정폭은 깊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수준. 그러니까 조정은 잘 받는 겁니다. 근데 이제 아무튼 어떤 산업이든 어떤 기업이든 과도하게 세게 떴을 땐 뭐 거기에 대한 막 긍정적인 얘기가 막 나오는데 그때는 좀 쉰다라는 거, 이런 걸 좀 참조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AMD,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AMD 조정, 그리고 AI 기반으로 최근에 가장 이슈를 받는 엔비디아, 이런 반도체들이 전부 다 주말장에는 조정을 받았다라는 거. 그럼 조정받았는데 나쁘냐? 나쁘진 않아요. 조정이 좋아요. 더 뜰 모습인데, 근데 이렇게 한번 과도하게 뜨면은 약간의 완급 조절이 전개된다라는 거. 자, S&P 500을 보면 DC는, 이게 케이블 TV인데, 뭐 아무튼 DC 네트워크스가 크게 뜨고 3M 소비 관련, 여기 캐터필라 나오죠. 캐터필라가 아주 급등의 모습을 보였고, 다우케미칼이나 듀퐁 같은 화학주들이 좀 잘 떴네요. 그래서 최근에 롯데케미칼, 대한유화 이런 것들이 아주 진짜 시장 흐름하고는 완전히 역행하는데, 이제 그런 종목군들이 이제 반전이 전개될 시점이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에서 최근에 보면은 반도체가 이제 많이 떴고, 떴는데 주말에 미증시 조정받았죠. 그러면 내일 우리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원자재 관련주들이 최근에 힘을 못 쓰죠. 이제 철강이라든지 뭐 알루미늄이라든지 기타 원자재 관련. 근데 주말에 미증시에서는 앨버말이 잘 떴어요. 앨버말 뭐 여러분이 투자 많이 하시는 리튬 관련, 리튬, 글로벌 리튬 최대 기업인데, 앨버말의 주가가 이제 칠레가 리튬 국유화 얘기 나오면서 상당히 많이 하락했고, 반등 주다가 밀렸는데 이제 목요일 금요일 반전이 전개됩니다. 그러니까 저점을 잘 높인 모습이에요. 앨버말이 떴다라는 거. 그래서 앨버말이 뜨니까 야, 이거 원자재들이 뜨는 거 아닌가 하고 봤는데, 뉴코 철강, 대표적인 철강 회사입니다. 글로벌 시장에. 역시 마찬가지죠. 주말의 모습을 빼면 완전히 지금 땅굴 파는 듯한 이런 모습에서 이 뉴코 또는 앨버말 이런 것들이 6% 많이 뜬 거예요. 우리가 사실 S&P 500, 뭐 다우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S&P 500 정도에 들어갈 기업이면 대형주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러셀 2000 그러면 이제 소형주 2000 종목 이런 거 따로 있잖아요. 근데 아무튼 주말에 두드러지게 상승의 모습을 보면 아까 다우 지수에서 그러니까 중장비 업체 캐터필라, 나스닥에서 룰루레몬, 이게 요가복, 고기와 관련된 기업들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리고 이제 S&P 500에서 쭉 보면서 특이한 거는 이제 앨버말하고 뉴코, 요 정도로 보시면은 그러면 이제 원자재 관련주들이 이제 안정을 찾겠죠. 원자재 관련주에서 최근에 좀 중소형주에서 TCC 스틸, 이게 또 원자재 관련이 굉장히 많잖아요. TCC 스틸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최근에 조정받고 3거래일 조금씩 조금씩 뜨는 모습이에요. 이제 저런 것들이 한번 반전이 세차게 나올 시점이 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자, 이제 시장 전체에 대해서 봅니다. 반도체 나쁘냐 좋으냐? 아니, 좋죠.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냥 거두절미. 미증시 주말 반도체 조정으로 005930 삼성전자 쉬겠죠. 000660 쉬겠죠. 쉰다고 나쁘냐? 그게 아니죠. 많이 올랐으니까 좀 쉬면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가 좋은 게 AI 시장 확대다. 그래서 이제 로봇 관련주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셀바스 또는 솔트룩스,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이제 근래 별로 뜨지 못해요. 그래, 뜨지 못하는데, 우리가 투자하는데 뭐 매일 뭐 노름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사서 오늘 수익 내고 뭐 이런 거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조정받으면 물량 사가지고 확보해서 좀 여유 있게 보는 그런 투자가 필요하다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셀바스 AI 또는 솔트룩스 아니면 마음 AI, 종목 하나씩 봅니다. 마음 AI는 뭐 최근에 주가 흐름이 상당히 견조했죠. 그래서 마음 주말에는 좀 조정을 받았지만 이런 마음 AI 또는 솔트룩스 또는 셀바스 AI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이제 필요하다. 챗봇에서는 비챗봇에서는 뭐 여러 차례 말했지만 뭐 대표 종목 레인보우, 삼성이 대주주로 있는 레인보우 잘 안 뜨지만 빠지지도 않아요. 결론은 잘 쉬고 있다라는 거야. 주가가 충분히 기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두각을 나타내는 티로보틱은 이제 사상 연중 최고가죠. 그러니까 이 주가 연중 최 월봉의 모습. 그래서 저는 더 뜬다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빠지지도 않고 전고점에서 견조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의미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로봇에서 한 종목 더 얘기를 한다면 이미 이제 주가가 주말에 많이 떤 이제 큐렉소. 요거는 이제 제가 요 화면에 기업 소개한 내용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미국 식품의약국으로부터 소형 정형외과 로봇 티민이 510 승인을 받은 것으로 전해졌다. 그러니까 이제 큐렉소와 관련된 그런 기업이에요. 큐렉소가 사실은 이제 지금 야쿠르트 여러분 뭐 잘 아시죠? 야쿠르트가 최대 주주인데, 이 야쿠르트가 소유하고 있는 미국 싱크 서지컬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이제 미국 FDA에서 의료용 로봇 관련 뭐 승인을 받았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큐렉소는 이미 주가가 많이 떴기 때문에 14%나 떴어요. 근데 이제 요 기업은 의료용 로봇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그런 기업이에요. 의료진들이. 근데 왜 이걸 얘기하냐면 시간에서 조정을 받았더라고요. 시간에서 5만 5천 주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되고, 물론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0.58% 빠졌는데, 혹 이제 이게 장 초반에 조정을 받는다라면 마이너스로. 왜냐하면 일단 이런 걸 생각해야죠. 미증시 급등했잖아요. 그러면 월요일 날 내일 아침 어떻게 돼요? 시장에는 뜬금없이 급등하걸랑 일반적으로 처음부터. 그러면은 모든 주식이 뜨는데 얘가 시간에서 거래가 많이 되면서 밀렸기 때문에 혹 밀린다라면 이런 건 좀 여유 있게 보는 측면. 무조건 우리가 단기로만 볼 것이 아니고요. 기업 내용이 상당히 성장성이 부각이 되니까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이유 없습니다. AI 관련 이슈는 계속 나옵니다. AI 관련주들, AI 관련 의료 데이터, 플랫폼, 신약 개발, AI 기반으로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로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던 기업들이 이제 루닛 또는 뭐 뷰노, 이런 애들은 바이오들이 헤맬 때 계속 올라가, 중장기적으로. 그리고 이제 JLK, 이게 다 AI 기반 기업이거든요. 이 중에서 이제 최근에 머리를 살짝 들은 게 이제 딥노이드죠. 근데 딥노이드는 상대적으로 덜 올라갔어요. 주가라는 걸 이렇게 좀 오르면 어느 정도 오르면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완급 조절이 나오면 딥노이드 같은 거. 그러니까 이건 어디까지나 성장성을 바탕으로 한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로봇 관련 관심이 필요하고, 자, 앨버말이 떴습니다. 그럼 포스코 엠텍이 뜨겠죠. 뭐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이 최근에 주가가 이제 계속 하락하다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았잖아요. 주말에도 한 좀 오르다가 밀려서 3% 떴는데, 사실 포스코 그룹 자체가 지금 철강에서 희귀광물까지 지금 다양하게, 그러니까 미래 첨단 산업에 필요한 그런 광물 부분 다양하게 지금 포지션을 구축하잖아요. 그래서 이 포스코 엠텍의 주가 긍정적으로 보고, 또는 아까 말한 뭐 TCC 스틸 또는 알루미늄 회사들, 이런 원자재, 철강이나 비철금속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미증시에서 지금 철강회사 그리고 지금 앨버말 같은 이제 리튬 회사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상당히 좋아서 그런 모습이 전개될 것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 에너지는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죠. 한화솔루션 상당히 좋다. 근데 이제 한화솔루션이 이제 하루 떴어요. 그러면 내일은 어떻게 될 거냐? 내일 뜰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뭐 이러는데 약간 완급 조절이 나오는 게 좋다고 보고요. 그 이유는 미증시 주말에 친환경 에너지들이 바닥에서 움직이는데 대부분 조정입니다. 인페이즈 에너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죠. 근데 주말에 강보합에 마감이 됐어요. 똑같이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이런 흐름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바닥을 잘 안 올랐다고 그러지 말고 좀 하루 늦게 가면 어때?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바닥을 잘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화솔루션의 주가는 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아주 매력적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변함이 없다. 또 CS윈드 풍력의 대장이죠. 뭐 좀 이제 저가지로 올라가면 빵빵 뜨지만 이런 것들은 굉장히 두텁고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친환경 에너지들 주말 미증시 조정으로 약간 완급 조절 보이면 어떻게 해요? 매수의 관점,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정리합니다. 반도체가 방방 뜨는데 정작 미증시 주말 급등에서는 반도체 일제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조정 모습이 나쁘지 않았다. 자, 미증시 반도체가 조정받았다고 우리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많이 올랐으니 약간 조정받을 소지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위축될 필요는 없다. 어차피 삼성전자, 하이닉스 우리가 올린 거 아니고 외국인이 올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여유 있게 보면서 미증시 조정받아서 아, 우리도 조정받는다. 그래서 그걸 버리는 게 아니다. 특이 종목군으로, 특이 종목보다는 이제 반도체가 조정받았지만 반도체의 성장은 AI라고 그랬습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 관련 로봇, 또는 이제 공장 자동화 쪽에 비챗봇의 레인보우라든지 티로보틱스, 그리고 챗봇의 몇몇 기업들, 그런 것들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원자재들이 상당히 좋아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포스코 엠텍을 비롯해서 뭐 TCC 스틸, 또는 뭐 기타 알루미늄 기업이라든지 이런 원자재 관련주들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그 주식들을 보면 대부분 이렇게 좀 눌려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 뭐 가령 뭐 최근에 주가가 눌려 있다가 조금씩 올라가는 게 지오릿 같은 게 이게 바닥이잖아요. 지오릿 같은 경우. 이 지오릿도 리튬 사업 관련해 가지고 뭐 이것저것 뭐 말들이 좀 많은 기업이죠. 그래서 요런 원자재와 관련된 리튬 또는 철강, 알루미늄, 뭐 포탈 비철금속 요런 기업들이 대부분 눌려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안정 찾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은 저거예요. 많이 오르면 쉬고 많이 빠지면 어느 순간에 그 많이 빠진 업종에 대한 명분을 만들면서 뜬다고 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떠 있는 종목만 쫓아가고 쫓아가고 했다가는 낭패 보는 게 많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해서 원자재 관련 이런 것을 보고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들 바닥 만들고 있다. 그리고 특이 종목으로 이제 그러니까 다우에서 가장 많이 뜬 게 이제 캐터필라, 중장비에는 뭐 HD, 현대 인프라, 진성 TC, 한국 정밀기계 요 정도만 보자. 그리고 나스닥에서 특이하게 많이 뜬 것은 이제 룰루레몬 요가복입니다. 요가복 관련, 레깅스 관련 요런 기업으로는 에코 마케팅과 브랜드 X 코퍼레이션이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하시고요. 다음 주도 이게 어떻게 징검다리 휴일이잖아요. 6월 6일은 또 현충일로 휴일이고 월요일만 하루 또 우리가 하는데, 그러니까 다음 주 4거래일 시장은 역시 투자할 만한 좋은 장이에요. 그래서 내일 장 끝나면 또 단기적으로 투자할 종목이라든지 이런 부분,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또 함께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잠시 후 6시부터는 모토에서 또 공개방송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일요 공개방송. 여러분 주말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다음 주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로 마칩니다.